슬라이스를 교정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글러브 스페셜리스트 그래비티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남민우 프로입니다. 드라이버에서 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분들은 임팩트에서 릴리스가 되지 않고 손이 너무 앞쪽으로 나가면서 임팩이 만들어지거나 상체가 과하게 열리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간단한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드라이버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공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클럽을 땅에다 찍고 어드레스를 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공을 목표 방향으로 던져줄 건데, 이때 주의할 점은 이 공을 아래쪽에서 목표 방향으로 던져줄 거예요. 이거는 야구 선수들이 언더핸드 방식으로 공을 던지는 방법과 똑같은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찍고 백스윙 한 다음에 목표 방향으로 던져주고, 이렇게 하나 더 백스윙 던져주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몸은 막혀 있고 또 손은 릴리스가 되는 동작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한 열 번 정도 연습을 해본 다음 드라이버를 같은 느낌으로